아펜젤 외곽의 민속박물관. 이곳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전통 치즈 제조 과정을 볼 수 있다. 수천 년에 걸쳐 발달해온 치즈 제조 기술은 유가공 기술의 꽃이라 불릴 만큼 복잡하고 많은 단계가 필요하다. 그 첫 번째는 삼십오 도로 데운 우유에 유산균을 넣어주는 것이다. 유산균은 우유 속 유당을 분해해 젖산으로 만드는데 이것은 치즈가 숙성하는 데 꼭 필요한 요소다.
Ja, die übrigen
유산균을 넣은 다음에는 렌넷이라는 응고 효소를 넣습니다.
Also wird gewonnen aus der Magenwand, vom Darmwand, vom Bauch, Gewinnung der Und ansonsten kommt nichts dazu.
어, 이것은 송아지의 위점막에서 뽑아낸 것인데요. 이 외에는 첨가하는 것이 없습니다. 어, 단지 치즈가 만들어지는 과정만이 있을 뿐이죠.
렌넷을 넣은 뒤 삼십여 분, 그 사이 우유는 마치 순두부처럼 변한다.
Sauber rauskommen, das ist das auch paar wenige Sekunden.
언제 잘라야 할지는 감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걱을 세워서 쓰러지지 않으면 적절한 농도입니다.
Dann äh,
렌넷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어린 송아지에서 얻을 수 있다. 송아지가 먹은 어미젖은 네 개의 위를 거치며 양분을 흡수해야 되는데 액체 상태의 우유는 너무 빨리 배출돼 영양분의 흡수가 어렵다. 때문에 네 번째 위에서 렌넷을 분비해 우유 속의 단백질을 가수분해하고 응고시켜 영양분이 서서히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Druck machen, also schneiden und brechen.
우유가 적당히 응고되면 본격적인 치즈 만들기가 시작된다. 렌넷으로 인해 우유는 순두부 같은 커드와 유청으로 분리되는데 커드를 잘게 잘라줄수록 유청이 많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보다 단단한 치즈를 만들 수 있다. 이후의 과정은 놀랄 만큼 두부 만드는 과정과 유사하다. 분리된 커드가 솥 아래 가라앉기 시작하면 커드만을 걸러 틀에 넣고 남은 수분을 빼주는데 제조를 시작한 우유의 구 퍼센트 정도만이 치즈로 만들어지는 셈이다. 커드를 걸러내고 남은 유청은 버려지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유청 안에도 꽤 많은 단백질이 있을 뿐만 아니라 유당과 칼슘, 마그네슘 같은 무기질도 함유되어 있다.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는 유청만 따로 모아 리코타 치즈를 만들거나 분리유청 단백질이라는 영양제로 가공하기도 한다.
제가 사는 곳에도 치즈 공장이 있는데요. 아, 그곳에서도 유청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유청은 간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마치 두부처럼 굳어진 커드 덩어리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 틀에 넣어주는데 수의 무게로 자기들끼리 달라붙어 치즈의 모양을 갖추게 된다.
이 단계가 마무리되면 비로소 치즈는 발효의 단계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아펜젤의 치즈가 모두 모이는 숙성실. 이곳에는 무려 만 삼천여 개의 아펜젤 치즈가 살아 숨쉬며 서서히 익어가고 있다. 치즈 숙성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외부 오염원으로부터의 완벽한 통제다. 이를 위해 각각의 치즈들에는 상표는 물론 제조 날짜, 만들어진 공장 번호까지 상세히 기록해 하나하나 철저히 관리되고 있다.
Also in Käselager gibt es dreizehntausendfünfhundert Käselager.
치즈 숙성실에는 만 삼천오백 개의 치즈 덩어리가 있는데요.
Äh, und die werden eigentlich von Zeit zu Zeit weitergebracht zu den Käseveredlern.
기간에 따라 치즈 가공을 위해 운반됩니다.
이곳의 치즈들은 짧게는 사 주, 길게는 육 개월까지 숙성되면서 각기 다른 풍미를 갖게 된다. 하지만 그냥 놓아두는 것만으로 치즈의 맛이 완성되는 것은 아니다. 일 년에 네 번 세균 검사를 통해 외부 세균으로부터의 감염 여부를 검사하고 치즈의 품질을 좌우하는 탄력도와 맛, 치즈 속 구멍까지 꼼꼼히 확인한다. 이런 철저한 검사 덕에 아펜젤 치즈는 칠백 년이라는 역사를 이어올 수 있었던 것이다.
치즈가 생산된 지 이 개월 반 정도가 지나면 치즈의 품질을 평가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평가위원회는 두 개의 전문 부서를 구성해 외부 모양과 맛까지 철저하게 검사합니다.
또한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모든 치즈를 매일 뒤집어줘야 하는 수고를 덜었다. 숙성기간 내내 치즈 표면에는 아펜젤에서 나는 허브즙과 소금을 발라 아펜젤 치즈의 풍미를 더해준다.
매일 치즈에 허브즙을 발라줍니다. 일종의 허브 농축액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브러쉬를 이용해 허브즙을 치즈에 문지르면 허브의 효능은 치즈에 흡수되고 치즈는 예쁜 하얀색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아펜젤 치즈의 맛을 좌우하게 되는 거죠.